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평행주차를 혼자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혼자 연습할 때 가장 좋은 게 차가 하나도 없는 이런 벽에다 붙이는 연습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감이 온다면 차 한 대만 있고 그 차 뒤로 넣는 연습을 하면 더 좋아요. 일단 제가 오른쪽에 평행주차를 할 거예요. 뒤로 들어가면서. 이때 많이 붙이면 안 돼요. 오른쪽을. 차가 한 대 있는 것처럼 공간을 많이 띄워놓습니다. 오른쪽을. 보통은 평행주차가 3단계로 들어가요. 그게 뭐냐면 핸들을 처음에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모르면 다 감아요, 그냥. 그러면 이제 돌면 후진하면 내 차 꼬리가 벽을 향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는 핸들을 정렬을 해요. 두 번째 단계는 이로 갖다 붙입니다, 벽으로. 붙일 만큼 붙였으면 마지막에 좌로 감으면 차가 반듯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3단계로 들어가는데 우중좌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근데 만약에 왼쪽에 평행주차 한다면 우중좌가 아니라 좌중우가 되게 돼요, 순서가. 근데 우리나라는 우측 통행이기 때문에 우중좌가 많습니다, 쓰임새가. 다시 한번 맨 처음 단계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또 해봅니다, 이제. 자, 핸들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후진하는데 이번에 보면은 이만큼 회전했을 때 내 차와 벽하고의 각도가 있죠. 그리고 좀 더 회전했을 때 내 차와 벽하고의 각도가 다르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얼마큼을 회전해야 하는지를 딱 부러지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평행주차 하려는 칸 공간의 사이즈가 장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얼마큼 회전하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적당량을 회전해야 돼요. 이래서 평행주차가 까다로운 겁니다. 예를 들면 자, 이렇게 조금만 회전했어요. 조금 회전을 많이 안 한 겁니다. 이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 중에서 차를 많이 뺄 수가 있죠. 이렇게 많이 뺄 수 있죠. 근데 뒤에 만약에 차가 가까이 있다면 이렇게 많이 뺄 수가 없는 거죠. 그럼 또 처음으로 또 돌아갑니다. 또 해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번에는 자, 우로 갖고 많이 돌아볼게요. 회전을. 이렇게 많이 돌았어요. 그럼 이제 그 다음 단계 중에서 많이 들어갈 수가 없죠. 벌써 벽에 다 하거든요. 이런 차이가 있는 거죠. 이거를 이제 느껴야 돼요. 그리고 좌로 갖고 들어간다 해도 저 앞쪽에 있는 차가 부딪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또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다시 한번 또 우로 감고 회전. 이번엔 많이 돌지도 않고 적게 돌지도 않고 한 요 정도만 돌았어요. 그 다음 단계 중에서 비스듬하게 뺄 수 있겠죠? 근데 이번에는 뒤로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너무 많이. 그럼 들어가려고 하니까 저 벽이 너무 가까워요. 이건 중에서 너무 많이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럼 또 다시 해봅니다. 그럼 이제 생각하기를, 아, 중에서 너무 많이 후진했구나 라고 생각해서 이번에는 좀 덜 빼보는 거죠. 요 단계에서 너무 많이 뺐다는 얘기죠. 한 이쯤에서 좌로 감아볼까요?
근데 이번엔 또 너무 많이 떠요, 벽으로. 그럼 덜 붙였다는 얘기 되잖아요. 이 전 단계에서 더 들어왔어야 한다는 얘기죠. 또 다시 처음 단계로 또 옵니다. 매번 처음 단계로 와야 돼요. 여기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 감을 빨리 잡아요. 자, 돌고 이제 정렬해서 갖다 붙이고 한 요 정도 붙여 볼게요. 그 다음 마지막에 좌로. 자, 이 차이를 자꾸 느껴야 돼요. 하면서 매번 계속 계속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다가 또 해보고 또 처음으로 갔다 또 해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그리고 또 중에서 많이 빼보기도 하고 좀 덜 빼보기도 하고, 처음에 우로 갖고 회전도 많이 해보기도 하고 좀 덜 회전해보기도 하고 해서 그 차이를 점점 느껴야 돼요. 지금 제가 우중좌 3단계로 계속 썼는데, 만약에 여기 이 정도 벽하고의 거리에서 내가 여기서 조금 더 오른쪽에 붙여야겠다 그러면 이것은 조금만 붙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우중좌 3단계가 아니라 우좌만 해도 돼요. 자, 우로 갖고 돌고 중 안 하고 좌로 감고 들어가요. 이래도 붙긴 붙죠. 이렇게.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중을 필요로 해요. 갖다 붙여야 되는 역할을 하니까. 자, 그럼 이번에는 어느 정도 감이 왔다면 이번에 이렇게 차가 앞에 차만 있는, 뒤에는 차 없는 이런 곳에서 이제 연습을 해보는 겁니다. 오른쪽 조금 붙여서 가야 회전할 때 이쪽에 벽에 턱이 안 걸리겠죠? 이렇게 와서 이처럼 비슷하게 세울게요. 그냥 비슷하게 세웠어요. 자, 꾸준히 놓고 우로 감고 돌만큼 돌았다. 이게 좀 많이 돌아볼게요. 이게 많이 돈 거예요, 이게. 그 다음에 핸들 정렬하고 뒤로 빼려고 하니까 지금 하단 저 경계선에 걸리고 더 들어갈 수도 없는데 이 차도 걸리는 거예요, 흰색 차도. 그럼 이제 여기서 처음에 돌 때 너무 많이 회전했다는 것이죠. 다시 처음으로 갑니다. 또 다시 해야 돼요, 이제. 자, 여기는 좀 덜 돌았어요, 좀 전에 비해서. 그럼 이 각도에서 이제 중으로 뺐더니 많이 뺄 수가 있죠. 이제는 저 차가 안 걸리는 거죠, 이제. 그리고 좌로. 근데 했는데 오른쪽이 좀 떠요. 좀 더 붙였어야 돼요, 벽으로. 더 오른쪽에 붙이고 싶다. 그럼 다시 차를 대각선으로 만들어요. 이 상황으로. 여기서 중, 핸들을 정렬해서 뒤로 좀 더 들어갔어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시 좌로 가면 좀 전에 비해 차가 더 들어올 수 있었죠, 이렇게. 이번에는 처음에 차를 세운 위치를 오른쪽 차랑 비슷하게 세웠잖아요. 이번에 좀 많이 나가 세울게요. 항상 이왕이면 좀 틀어서 세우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이게 각도가, 이 각도가 더 좋은 겁니다. 그럼 이거는 이 정도를 내가 뺐으니까 차를 미리 감을 수가 없죠. 이렇게 걸리잖아요, 오른쪽 차가. 그러니까 이건 미리 돌릴 수가 없는 것이고, 이 상태에서 정렬 상태 쭉 가다가 돌려야 됩니다. 흰색 차 안 걸려야 되니까. 다 안 감았어요. 이번에는 정렬 쭉 요렇게. 또 오른쪽이 뜨죠? 다시 차를 대각선을 만들고 다시 핸들을 정렬해서 뒤로 좀 더 갖다 붙이고 다시 자라가면 이게 계속 넣었다 뺐다 해봐야 돼요. 그리고 이유를 알아야 돼요. 왜 이렇게 되는지에 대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하세요. 그 다음번에 이제 차와 차 사이를 이제 넣는 연습을 해보면 되겠죠. 처음엔 항상 차가 하나도 없는 벽에다 붙이는 연습을 계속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세요. 그러면 감이 빨리 옵니다. 그리고 평행 주차는 한 손으로 핸들 돌리면서 하는 것이 감을 잡는 데 좀 더 빨라요. 뭐 그게 가능하다면 그렇게 하는 거고, 뭐 아니면 뭐 두 손을 돌려야겠죠.